집안에 이것을 두면 돈이 끊깁니다. 부를 불러오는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자꾸 새어나가는 분들을 위해 아주 중요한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이 물건들은 집안의 기운을 막고 금전운을 끊어버리는 강력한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분들이 실생활에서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꼼꼼히 점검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릴 비결을 잘 실천하시면 막혀있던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고 돈이 들어오는 기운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1. 첫 번째, 깨진 물건 돈을 쫓아내는 불길한 기운의 원인. 깨진 그릇, 금이 간 유리잔, 심지어 작은 틈이 있는 거울까지. 이 모든 깨진 물건들은 집안의 기운을 흐트러뜨리고 재물운을 끊어버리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깨진 물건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머금고 있어 금전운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어떻게 해결하나요? 집안 곳곳을 꼼꼼히 점검해서 깨진 그릇이나 유리 제품, 오래된 컵들을 정리하세요. 특히 주방은 재물의 기운을 끌어오는 중요한 장소이니 오래된 그릇이나 금이 간 접시를 사용하지 말고 과감히 버리거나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진 물건을 버릴 때는 조용히 고마웠다라고 속으로 말하며 내보내세요. 깨진 물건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의 기운이 다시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2. 두 번째, 시든 식물 죽은 기운이 돈의 흐름을 막는다. 집안에 시든 식물이 있다면 그건 재물운을 막는 가장 큰 방해물입니다. 식물은 생명과 성장의 기운을 상징하는데 시든 식물이나 마른 화분은 그 반대로 죽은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돈이 들어올 틈이 없는 환경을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시든 식물의 대처법. 시든 식물은 즉시 버리고 가능하다면 새로운 싱싱한 식물로 교체하세요. 특히 화분은 동쪽이나 남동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향은 생명력이 강하고 재물의 기운을 불러오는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에 활기찬 녹색 식물을 두면 돈이 들어오는 기운이 한층 강해집니다. 단, 가시가 있는 식물은 재물운을 찌르듯 막아버리니 절대 집 안에 두지 마세요. 가시 없는 식물이 재물의 기운을 더 끌어줍니다. 3. 세 번째, 녹슨 금속돈이 나가는 구멍을 만드는 물건. 녹슨 칼, 낡은 가위, 오래된 금속 장식품 등 녹이 슨 금속 물건은 집안의 기운을 더럽히고 금전운을 끊어버립니다. 녹슨 물건이 집에 있으면 돈이 들어와도 금세 사라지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자주 생기게 됩니다. 녹슨 금속 물건 처리 방법. 녹슨 물건은 집안에서 발견 즉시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주방에 있는 칼과 가위는 정기적으로 점검해서 깨끗이 관리하고 녹이 슬지 않도록 항상 건조하게 보관하세요. 만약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금속 장식품이 있다면 깨끗이 닦아내거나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금빛이 나는 반짝이는 금속 소품으로 교체해보세요. 집안의 금전운이 반짝이는 기운으로 바뀌게 됩니다. 4. 네 번째, 죽은 에너지가 모이는 곳, 오래된 신발과 옷. 오래된 신발과 옷은 과거의 기운을 담고 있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방해합니다. 특히 현관에 쌓여있는 오래된 신발들은 재물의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가로막는 장애물입니다. 현관은 집안의 첫 번째 문이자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신발장과 옷장 정리 비법. 오래된 신발과 입지 않는 옷들을 정리하세요. 특히 신발장에 쌓인 먼지를 자주 털어주고 새 신발을 맨 앞에 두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도록 하세요. 현관문 옆에는 소금을 담은 작은 그릇을 두면 외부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재물의 기운이 잘 들어오게 도와줍니다. 옷장도 마찬가지로 오래된 옷은 과감히 정리하고 공간을 비우면 금전운이 좋아집니다. 5. 다섯 번째, 고장난 시계. 시간의 흐름을 멈추게 하는 금전운의 장애물. 고장난 시계는 돈의 흐름을 멈추게 하는 매우 나쁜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시계는 시간을 상징하고 시간은 곧 돈을 의미합니다. 집안에 멈춰있는 시계가 있다면 돈의 흐름이 막히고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고장난 시계의 처리 방법. 집에 고장난 시계가 있다면 수리를 하거나 버리세요. 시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시간과 돈이 함께 순환하며 재물이 끊이지 않고 들어옵니다. 만약 고장난 시계를 버릴 수 없다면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게 보관하고 새 시계를 구입해보세요. 새 시계를 동쪽 벽에 걸면 금전운의 흐름이 활짝 열립니다. 마무리하며 집안 정리가 재물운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이 금전운을 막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집안을 한번 정리해보세요. 깨끗하고 정돈된 집안은 돈이 들어오는 문이 열리고 그 안에 맑은 기운이 가득하게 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재물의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천이 곧 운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오늘의 비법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부를 부르는 집으로 바뀌기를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집에 재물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